안녕하세요. 여기는 어, 서귀포 중문에 있는 호텔 브릿지입니다. 잠시 감상하시죠. 어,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. 비데 있고 세면대, 어, 수건 넉넉해 보이고요. 네, 안에 이렇게 샤워 부스 있고요. 안으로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카펫이 있는 대신에 슬리퍼를 주시네요. 어, 침대는 더블이에요. 넉넉해 보이죠? 근데 아쉽게도 무료 생수가 있을 줄 알았는데 냉장고 안에 생수는 없습니다. 위에 에어컨 있고요. 이렇게 가방 같은 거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어, 앉아서 쉴 수 있는 의자, 그리고 티비까지. 바깥에는 <gasps> 음, 저게 무슨 섬인지 모르겠지만 중문에 시내가 보이고 있어요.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.